자, 우리 안양역 초역세권 안양 번화가 인근에 안양 일 번가도 가까이 있고요. 초역세권 근린시설 감정가 십일억 육천, 최저가 칠억 사천, 사천입니다. 자, 이 물건인데요. 이 물건인데 낡았죠. 이게 팔십사 년도 지은 겁니다. 그래서 감정평가 금액이 건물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리모델링을 할지 대수선을 할지 신축을 할지 뭐 개축을 할지 이제 한번 판단을 한번 해보셔야 되겠죠. 자, 십일억 오천구백 감정가, 사건 번호가 어, 이십이 타경이죠. 감정한 지 좀 됐습니다. 어, 최저가 칠억 사천. 자, 형식적 경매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이런 물건을 공유자들이 어, 다섯 여섯 명 있는데 이걸 팔아서 법원으로부터 배당하여 가져가겠다라는 그런 경매입니다. 자, 여기에 선순위 가처분 특수조건이 있고요. 입찰의 물건이 있고 위반 건축물이 있습니다. 어떤 것이 있는지 이 특수조건을 어떻게 해소할 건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일은 십이월 오일입니다. 최저가 칠억 사천, 칠억 사천백, 이백 정도. 안양법원은 이십 퍼센트씩 하락하고 있죠. 경기 남부권에서 수원법원 이하는 삼십 퍼센트인데 안양법원은 이십 퍼센트입니다. 자, 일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폐율 육십 퍼센트, 용적률 이백 퍼센트입니다. 안양의 도시계획 조례에 의하면 우리가 순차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치부터 한번 보고요. 위치 보시면 <clears throat> 안양역에서 직선거리가 어, 한 사백 미터, 한 오백 미터 이내 되겠죠. 오백 미터 이내 어, 초역세권이고요. 그리고 인근에 안양중앙시장, 그 다음에 뭐 아울렛, 이렇게 안양 번화가가 여기 있습니다. 번화가가 여기 있고 안양 일 번가 여기 있고요. 그래서 road view로 한번 보시면 이렇게 양면도로에 있습니다. 이 건물인데 뒤쪽은 이건데요. 이렇게 어, 양면도로에 접해져 있고 앞쪽에서 보시면 지금 현재 이 건물입니다. 현재 지금 옆에 어, 신축한 거 보면 일, 이, 삼, 사 층까지 지었네요. 이제 여기가 어, 신축 건물들은 다 얘는 일, 이, 삼, 사, 사 층까지 다 지었습니다. 요런 길입니다. 여기에 어, 우리가 한번 지도를 살펴봤고요.
그리고 토지이용 계획 확인은 한번 보시면 공시지가 변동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시지가가 계속 올라갔습니다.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clears throat> 이십삼 년 일월은 전국적으로 다 떨어뜨렸죠. 부담 때문에 이렇게 공시지가가 평방미터당 이렇게 큰 폭으로 올라가고 있는 지역입니다. <clears throat> 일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소로 이류, 중로, 삼류가 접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정평가를 요약해 보시면 이십이 년 사월에 평가했습니다. 이십이 년 사월에 평가했는데 어, 팔천, 건물은 팔천육백, 토지가 십일억 가까이 됩니다. 토지가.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에 임차인 이천일 년도에 임차인 있다고 그러는데 인수 아닙니다. 이거는 뭐 이미 다 나간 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이제 선순위 가처분에 대해서 같이 보시면 선순위 가처분은 어, 제소기간을 삼 년 안으로 정했습니다. 그래서 삼 년 동안에 <clears throat> 가처분이나 가압류 말소하지 않으면 어, 말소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삼 년이 안 지났더라도 목적 달성한 가처분은 어, 법원에서 직권 말소합니다. 지금 이걸 보시면 어, 채권자가 가처분을 했고요. 요약표를 보시면 채권자가 가처분을 했고 그 다음에 채권자가 경매를 넣었습니다. 그래서 형식적 경매에 있어서 어, 공유자들의 가처분은 직권 말소됩니다. 그래서 이 가처분은 인수 권리가 아닙니다. 그 다음에 위반 건축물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축물 대장에 위반 건축물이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그 보시면 어, 위반 내용이 확대를 해서 보면요. 일 층 건생 경량 판넬 십오 평방미터 무단 증축했습니다. 한 세 평 정도 건물 뒤에 달아난 거 이거 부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이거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위반 건축물 해소하는 거 일도 아니죠. 그리고 이제 보신 길에 근린생활시설이고요. 근린생활시설이고 지금 현재 뭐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되어져 있네요. 지하도 있네.
자, 지하가 아마 방앗간으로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다 철수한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특수조건에 선순위 가처분 문제 없습니다. 위반 건축물 문제 없고요. 입찰 외에는, 입찰 외에는 이런 현재의 어, 등기상에 나와 있지 않은 면적, 나와 있지 않은 면적을 포함해서, 포함해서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합해서 제시외 금액이 평가를 포함됐기 때문에 문제가 없습니다. 자, 이 문제, 여기 이 물건에 대해서는 어, 큰 문제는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지금 조회수는 어, 좀 높은 편이 속한데 어, 뭐 어떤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 물건에 대해서 관심 가지신 분들은 어, 연락 주시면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자, 저희는 오케이리더스 경매학원 수원의 광교 수원법원 앞에 있고요. 이렇게 전문 자격증을 어, 취득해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등록한 경매 매수대리 회사고요. 그리고 어, 기초가 부족하신 분들, 형식적 경매, 지분 물건이 뭔지 잘 판단이 안 서시는 분들은 이렇게 경매 정석 이거 한번 보시면 어, 차근차근하게 법리적으로 판단하고 실전에 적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고맙습니다.